자, 2021년도 10월 25일 코스피 종가가 끝났습니다. 자, 코스피가 아침장에 아주 주가가 강하게 갭하락으로 주가가 밀리면서 조금 위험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바닥을 찍고 주가가 회복을 해서 오전장에 강하게 상승 추세를 이어왔고 오후장까지 상승 추세를 이어오면서 그나마 위험한 구간을 무사히 넘겼습니다. 그나마 다행이고요. 내일장에도 좋은 소식이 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국민기업 관성에서 오늘 KS코인 종가 맞추기 한 명도 안 나오는 줄 알았는데 한 명이 나왔습니다. 이게 숫자가 1서부터 9, 그러니까 10개의 숫자 중에 확률은 5대 1인데 5대 1인데 5대 1, 1을 이렇게 당첨을 못 받네요. 이 국민기업 관성 매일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코스피 종가 맞추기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현금을 지금 나눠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잠깐만요. 네, 포스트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관성 카테고리에 들어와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징어 게임 KS 코인 채굴이라고 나오잖아요. 이 채굴을 클릭을 하시면 그동안에 제가 사회환원금으로 지불한 돈, 그리고 앞으로 지불할 돈, 지불한 돈, 사회환원금으로 지불한 돈, 그리고 지불받을 돈 해서 이렇게 자료가 전부 다 만들어져 있는데요. 가만히 있어봐. 오늘 자료가 어디로 갔나? 나 참 코스피 종가 맞추기 이거 자료가 아까 저 올렸는데 뭐가 잘못됐는지 다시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자료 올렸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네요. 아이, 가만히 있어봐. 아, 참 이렇게 방송 에러가 가끔마다 납니다. 이게 똑바로 올라갔는데 여기. 아, 이게 오징어 게임으로 들어갔네. 아, 이게 오징어 게임에서 이제 채굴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채굴을 받은 거기 때문에 제가 포스트를 이렇게 쓸 때 꼭 잘못 씁니다. 자, 10월 25일 KS 코인 채굴란에 다시 한번 관성 카테고리 이렇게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은요, 여러분들이 일일이 들어오셔가지고 확인하십시오. 자, 여기 보시면 158만 8천원이 어제 KS 코인 로또 복권으로 158만 8천원이 당첨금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에 코스피 종가 맞추기 지난주에 36,000원, 자, 10월 22일 날, 21일 날 6,000원, 10월 20일 날 18,000원, 10월 19일 날 16,000원, 10월 18일 날 16,000원, 10월 18일 날 16,000원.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KS 로또 당첨금으로 84만 6천원이 나갔고, 이번 주 KS 코인 로또 복권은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 얼마 당첨됐냐? 158만 8천원이 당첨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일주일 동안에 이제 또 로또 복권 기다리려고 그러면 일주일 지나야 되잖아요. 일주일 지나면 또 심심하죠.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는 또 할 일이 없을 거 아닙니까? 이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또 이 국민기업 관성에 들어오시면, 로또 KS 코인 코스피 종가 맞추기입니다. 이번에는 로또 복권 맞추기가 아니라 코스피 종가 끝자리 두 개 맞추기. 그래서 오늘 코스피가 올라가지고요, 3020.54. 자, 숫자 5하고 4 중에, 5하고 4 중에 집어넣으면, 그렇게 해서 두 숫자 중에 하나만 맞추면 무조건 당첨금 나가고요. 두 개 나가면은 두 개 당첨금이 나가는데, 여기 숫자가 54인데 여기 큰 손아, 야, 참 안타깝네요. 숫자를 56을 맞췄어요. 이렇게 숫자를 56, 56인데 여기서 4만 딱 빼면, 야, 4만 빼면 저기 금액이 얼마인가요? 5.6 곱하기 2만원. 오늘 12만원을 당첨을 받을 뻔했네. 12만원. 왜 이렇게 쓸데없이 고집 피워요? <laughs> 이게 100짜리 숫자 중에 56 맞추기가 쉽냐고. 근데 54까지 갔는데, 야, 얘 진짜 지지리도 복도 없어, 이 인간. 어제, 그저께죠. 그저께 큰손아가 KS 로또 복권 해가지고 약 34만원 정도 당첨을 받았거든요. 34만원 당첨받았는데, 오늘 당첨받으면 56번이면, 저게 560만원일지 56만원일지 그건 아무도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12만원 당첨받을 뻔했는데 숫자 두 개가 틀려가지고 두 개가 차이가 져서 오늘 숫자가 꽉 나왔습니다. 그냥 5.6 이렇게 해가지고 5, 6 했으면 그래도 10만 원이죠. 10,000원은 당첨받는 건데 <laughs> 치킨값은 버는 건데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됐든 뭐 지난주에 그 코스피 종가 맞추기 이 큰손아는 계속 꽝 되다가 한 방에 로또 복권에서 34만원 맞힌 거 아닙니까? 34만원.
자, 이로운이가 이제 지난주에 한 번도 못 맞히다가 오늘 한 번 맞췄습니다. 이 4, 숫자 4, 이렇게 숫자 4, 49번 이렇게 누르지 않고 4번 따로 9번 따로 이렇게 해가지고 확률은 5대1 게임이죠. 자, 5대1 게임에 0.4주 당첨이 돼가지고요, 8,000원. 놀면 뭐합니까? 오늘 8,000원 보는 겁니다. 이게 8만원일지 8,000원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저는 알고 있지만 우리 회원들은 모릅니다. 이게 8만원일지 8,000원일지 아무도 모른다니까. <laughs> 훗날 8,000원이 8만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대박이 터졌습니다. 1조가 되는 날을 꼭 기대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집어넣어줬는데 오늘은 한 명밖에 당첨이 안 됐습니다. 이로운이. 자, 국민기업 관성으로 회원을 가입하시면 누구나 마이미니 카페를 개설하시고 등업 신청을 하시고 난 다음에 KS코인을 채굴해서 현금으로 나중에 훗날 받을 수 있는 이 재미로 시작하는 코스피 종가 맞추기 특별 이벤트. 자, 매일매일 로또가 터집니다. 로또 KS코인 코스피 종가 끝자리 2개 맞추기 특별 이벤트 해서 KS코인을 지불하게 됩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 제가 투자하고 있는 KS코인 1조 프로젝트입니다. 1조 프로젝트 안에 제가 업비트에 보유하고 있는, 업비트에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또 다른 코인입니다. 자, 로또 복권에서 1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것은 1800만 주고요. 코스피 종가 맞추기는 그거보다 수량이 더 많습니다. 물론 단가는 조금 싸죠. 그래서 1800만 주보다는 조금 쌉니다. 자, 2892만 7539주인데요. 자, 지금은 추가로 물량을 더 매수해서 30만 주가 넘습니다. 자, 아래 업비트 제 보유 코인입니다. 소수점 이하는 제거를 했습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 디지털 화폐 KS코인 오징어 게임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제가 현재 갖고 있는 이 2800만 주, 현재는 3000만 주가 넘습니다. 자, 이 재산이 훗날 틀림없이 1조가 될 것이다 라는 확신을 저는 갖고 이 종목을 투자를 한 겁니다. 그래서 머지않은 세월에 불과 몇 년 걸리지 않는다. 제가 생각하는 기간은 5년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5년 생각외로 좀 빨라질 수도 있어요. 자, 그 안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KS코인을 채굴하시면 훗날 여러분들이 채굴한 돈을 차근차근 이 마이미니 카페에 여러분들이 보관을 하셔야 돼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요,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이제 오징어 게임이 저희 회원들이 이 보유 코인 사유환원금 받는 이 코인을 두고 아마 오징어 게임이 시작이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 아주 재밌을 거예요. 제가 매입한 코인의 현재 단가가 10원인지 100원인지 1000원인지 알면 여러분들은 엄청 재미가 있게 될 것이다. 훗날 제가 보유한 코인의 단가가 얼마인지를 두고 오징어 게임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이 그동안 채굴했던 이 코인을 상품으로 걸고 서로 주고 뺏는 <laughs> 오징어 게임이 분명히 시작하는 날이 다가오게 된다. 자, 이 국민기업 관성을 여러분들이 주목하십시오. 자, KS코인은요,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을 두고 20대, 30대가 희망을 걸고 올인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국민기업 관성에 찾아오셔서 마이미니 카페 개설하는 비용이 몇십만 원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도 아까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지불해 드린 돈이 158만 8천원입니다. 제가 그저께 지불해 드린다고 약속한 돈이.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KS코인으로 마이미니 카페를 개설할 때 내는 그 비용도 전부 다 어디로 들어가냐? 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 코인 물량을 늘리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돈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1조 프로젝트는 5년 걸릴 게 4년으로 줄어들고 4년 걸릴 게 3년으로도 줄어들 수 있다. 저는 제가 매입한 이 코인이 틀림없이 1조가 넘을 것이다 라는 확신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이 금융지식, 자그마치 2220일 동안의 이 금융지식으로 선택한 코인이고, 그 선택한 코인의 가치가 저는 틀림없이 1조가 훨씬 넘을 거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국민기업 관성의 KS코인, 로또 코인, 그 다음에 코스피 종가 맞추기 이 코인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때 마이미니 카페 개설하는 비용이 전부 다 여기 이 KS코인, 제가 보유한 코인의 물량으로 계속 눈덩이가 불어나서 그 기간을 10년 걸릴 것을 5년으로 줄이고 5년은 걸릴 것을 4년, 3년으로 줄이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간접 투자를 저로 인해서 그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KS코인 제가 1조가 되는 날 여러분들한테 이 당첨금만큼 현금으로 돌려주는 이 게임, 얼마나 재밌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이런 미친 짓거리 하는 사람 여러분들 봤습니까? 이 국민기업 관성을 찾아오십시오. 미치지 않으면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미친놈이 바꿉니다. 미친 짓거리를 하는 놈이 항상 그 나라를 바꿨고 세계를 바꿨습니다. 미친 짓거리를 하는 이 국민기업 관성, 국민기업 관성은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꿈의 기업, 훗날 내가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나서라도 편안하게 노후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꿈의 기업을 만들어 보고자 우리 주주 회원들이 설립한 기업입니다. 자, 국민기업 관성을 주목하십시오.